먹으니까 좋더라. 이걸 뭐뭐 하니까라고 쓰면 안 돼요. 이거는 한자로는 가와 비슷한 말인데 요 까라는 건 desire, 좋아한다 뜻이야. 뭐 하니까 어? 먹을까 갈까 말까 그러지. 갈까 말까 그러지면 안 돼. 갈까 올까 먹을까 좋아한다 뜻이야. 이런 어, 오묘한 말들이 전부가 이게 토속 사투리인데 이 토속 사투리를 무시하고는 우리말과 산스크리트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다 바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말하는지 아세요? 아, 그 물건 좀 바꾸러 가. 아, 이리 왔다 갔다 하면 돈을 다 깔아놔? 그런다고. 이 깔아란 말은 톨이라 뜻이야. 그 통행세, tax. 아, 길바닥에다 깔아놓고 댕기네, 저 사람. 그 물건 하나 사가지고 또 뭐 바꾸러 가 왔다 갔다. 아, 돈을 다 깔아놔. 깔아란 말은 통행세, toll tax라 뜻이야. 어디다 다 깔아놓고 댕기냐, 너. 어? 길바닥에 다 깔어. 벌어서 다 뭐 하나 사가지고선 왔다 갔다 한다면서. 아, 돈 다 길바닥에다 깔았어. 오늘 어디 갔어요? 오늘 저 부산 간다고 가서. 아, 그거지. 이런 뭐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사가지고선, 어, 왔다 갔다 길에다 돈 다 깔아놓는다. 깔아놓은 게 톨이라 뜻이야. 이게 너무 오묘하죠? 이건 말은 하는데 모르지. 아, 길바닥에다 깔아놔? 통행세라 그 말이지. 두 번째, 깔아라는 뜻은 가락이라는 말과 같아요. 노래 같자. 노래 같자. 이게 송이라는 뜻과 같아요. 깔아. 응? 그러니까 아리랑 깔아, 판소리 깔아 그러잖아. 깔아가 이게 노래라 뜻이요. 그렇죠. 그런 말 하지. 그게 일본 말이 아니야. 판소리 깔아.
가락, 가락.
어? 또는 뭐야, 민요 깔아, 유행가 깔아, 깔아라 그런다고. 이게 소리요. 찬탄한다는 뜻이요. 그래서 깔아란 말이 요게 가락이란 말도 나오는데 가락이라고 했을 때는 어, 가라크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이것도 가락이야. 근데 깔아란 말도 송이야. 요거 praising이야. Praise. 이거 찬탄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길에다 깔아놓는다 또는 소리를 낸다. 가락이라는 뜻이 바로 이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쓰는 말이 하나하나 아, 생각할수록 그 의미가 아, 대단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내가 이제 한 두어 개만 더 하고 말해야 돼. 우리가 재미나는 게 있어요. 우리 한국말이 아니면은 이 세계가 동서가 살아가지 못해. 한국말을 안 써가지고는 서양도 그렇고 동양도 그렇고 살지를 못해. 우리가 약이라는 단어가 있죠. 약. 그래서 절에 가면 약사여래라 그렇게 말한다고. 그 약사여래가 뭐야? 어, 뭐 의사인가 보다 그러잖아. 약사란 말은 야, 끝이야. 약 끝이야. 약 끝이가 약사야. 근데 스승사자를 썼어. 이게 뭐냐면 야라는 게 이게, 이게 약이란 뜻이 요것도 약이야. 근데 야라는 건 엔터, 들어간다는 뜻이지. 어디로 가다. Go. 이 끝이는 뭐야? 어, 부숴버린다. destroy. 또는 banish, 뭔가 어, 퇴치한다. 귀신을 내쫓는다. exorcise 또는 expel 이런 뜻이야 이게. 그 다음에 이게 영어로는 다른 말로는 heal, cure, 병을 낫게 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약사여래는 사람이 병이 들었을 때 기도를 한다든가 도를 통해서 이 속에 사람 뱃속에 있는 나쁜 귀신이나 나쁜 피나 이, 이걸 갖다 끄집어낸다 뜻이요. 그래서 약끝이요. 그래서 약끝이가 약이 된 거야. 이 단어를 안 쓰면은 동서양이 살 수가 없어. 이 약이란 말, 산스크리트 사전에 있는 이 말을 쓰지 않고서는 동서양이 단 일 초도 못 살아. 왜? 위급한 환자한테 약을 써야 되잖아. 약이 바로 산스크리트의 약끝에서 왔어요. 한자로 약이란 말은 이 약이에요. 사람 속으로 손이 안 들어가고 뭐가 안 들어가도 기도한다든가 도법으로다가 악령을 끄, 끄집어내고 병마를 끄집어내고 낫게 하는 것을 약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걸 약사여래라고 그래서 절에서 쓰는 용어가 바로 이거예요. 이 약이 없으면 일 초도 못 살아요. 그게 어디 말이야? 범어요, 우리 토속 사투리야. 약이 중국말이 아니야. 우리 토속 사투리야. 중국 발음으로는 약을 뭐야? 약!
약이지 약 그게요. 그러니까 우리 토속 사투리 아니면은 동서 인구가 인, 인류가 일 초도 못 살아. 그런 걸 생각할 적에 우리말의 그 위대한 어? 조직력이라든가 위대한 어? 그 언어의 기능이 대단한 것을 우리는 다시금 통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의사가 아닐지라도 가정에 어린애들이 아프거나 노인이 병환으로 어려울 적에 배를 문지른다든가 뭐라 해서 낫게 하는 모든 분들이 약사열의 약의 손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만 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내가.